뭐 하는 거야, 다니야? 이때까지 놀아놓고 심심해? 알겠어. 아, 그러면 게임 하나 준비해볼게. 기다려봐봐. 잠시만 기다려봐봐.
네! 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밀가루 속에 있는 사탕을 찾아가지고 요 빈 접시에다가 옮기는 게임인데 삼십 초 시간을 줄 거야.
응. 응. 응.
삼십 초 안에 누가 많이 옮기는 게임이야. 알았지?
응.
해볼까 우리?
응.
어, 우선 있어봐. 여기에, 여기에 사탕을 입으로만 찾아야 돼.
응.
그리고 입으로 옮겨야 돼.
엄마!
응? 응.
근데 손을 하는 친구는 반칙이야.
맞아. 손으로 하는 친구는 반칙. 손으로 하지 말고 입으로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떡서 하는 것도
네.
어, 맞아요.
반칙이야.
맞아요. 우리 해볼까? 그리고 세 판 해가지고 이기는 친구는 엄마와 함께 대결하는 거야. 엄마랑은 한 번만. 오케이?
네.
어, 좀 엄마가 쳐볼게. 잠깐만. 딱 삼십 초야.
응. 내가 할 거야.
손, 어, 손 하면 안 되고 잠시만.
손 나 이렇게 들어가. 네!
준비됐나요? 준비 시작!
먹었어.
손 안 됩니다. 손은 안 됩니다. 손 뒷짐 치세요. 손 대면 안 됩니다. 그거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무릎 꿇어도 돼요.
괜찮아! 그래, 얼굴에 묻어도 됐지 뭐.
어, 화이팅! 과연.
<laughs>
어, 벌써 삼십일 분 줘야 되겠다. 일 분. 지금 벌써 삼십 초가 지났어. 일 분. 일 분 주겠습니다. 오! 다니 잘하고 있습니다.
나?
다니 잘하고 있어요. 너는 운이잖아요. <laughs>
불편해.
빨리 빨리. 이제 십 초 남았어요. <laughs> 손으로 반치. 손으로 반치! 안 돼요.
아.
십 초.
기현? 어?
오, 사, 삼, 이, 일.
땡! 끝! 끝, 끝, 끝. 너는 반칙이고. 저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앉아.
일곱 개. 네. 다니 승. 일 대 영. 이제 이 라운드. 두구두구두구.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laughs> 운이 기권, 운이 기권 하시겠습니까?
어떤가?
포기하시겠습니까?
음, 저는 알겠어.
하시겠습니까? <laughs> 알았어. 너는 손으로 하세요. 애기니까 손으로 해주세요. 대신에 삼십 초 하겠습니다. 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새 열 개나 있네요. <laughs> 손으로 다 옮겨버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개 있지만 우니는 손으로 했기 때문에 다니가 승!
아니, 왜?
알았어. 그럼 이 라운드는 우니 승 일 대 일입니다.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입으로 해주세요. 손으로 하면 안 됩니다, 우니 씨. 네, 준비 시작! 과연 과연 <laughs> 아, 그래.
잘 안 잡혀져.
<laughs> 손으로 해, 손으로 해, 손으로 해, 손으로 해, 손으로 해, 손으로, 손으로.
한 개씩 할게. 왜? 난 승리다.
끝! 마지막도 손으로 한 우니 씨, 우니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난 아예 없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한 개 날라갔어.
그래도 어, 날라갔습니까?
열세! 열세.
열셋. 알겠, 날라갔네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손으로 해도 누나가 이겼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나도 열네!
이겨서 기분이 좋습니까?
예. 예.
<laughs> 네.
어떻게 놓고,
마지막은 엄마랑 해보겠습니다.
나도.
아!
아니, 지금. 나중에 시작!
빨리! 엄마, 이겨라! 이겨! 빨리 이겨! 빨리! 야! 일! 일! 엄마 빨리 해!
니도 엄마 니도 엄마 믿어.
엄마 밑에 있는 거 빨리 해! 밑에! 밑에 있어, 밑에! 엄마 밑에, 밑에, 밑에! 엄마 밑에! 일! 일! 이! 삼!
빨리 그만 안 해?
사! 오! 육! 칠! 팔! 끝!
일어났어. 이 끝.
끝! 구, 구.
나 두 개 나.
뒤에 또 줄게, 뒤에 또 줄게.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삼!
네.
엄마는 내가 할게.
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니.
엄마, 다니, 십.
어.
어, 이렇게 해서 싸우는 노래 하자, 싸우는 노래.
저
그래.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 응. 누가 뭐, 따따따. 다시 그럼 하나, 둘, 셋! 하! 모래놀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반죽. 오케이. 오, 반죽. 반죽 됐어.
나도. 봐봐. 이제 막, 막 만져주면 돼.
넌 다 붙어. 엄마만 다 붙어. 난 붙였는가 봐.
나도. <laughs>
너는 다 안 붙으니까 차가운 손이지.
자,
난 물. 해줘, 해줘.
물 그만해야 될 걸. 그럼 계속 붙을 걸. 이제 하얀 가루를 더 묻혀야지.
네? 하는 가. 하는 가루. 에휴, 그 뭐지?
오! 오! 반죽! 오. 나중에 요 접시에 나올 거야.
반죽 반죽.
알겠지?
어. 이렇게.
밀가루를 묻혀줘.
와, 반죽 되고 있어.
내 선생님 어때? 나 선생님.
멋져?
멋지지? 이제 물도 없다.
이제 그만해.
내가 다 썼어.
어. 밀가루 묻혀야 돼. 밀가루 묻혀야 돼. 빨리. 빨리 묻혀. 빨리, 빨리. 굳기 전에.
오, 망했다. 난 망 안 했어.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대가고.
이게 뭐야?
<laughs>
머리 좀비다.
머리 좀이다.
이거 뭐야?
어, 엉망진창으로
반죽이 이상해.
맞아, 반죽이 이상해.
만들어놨네. 이제 정리할까요?
아니야.
아니, 더 놀래. 엄마 물 좀 줘.
알겠어. 이제 빠이빠이 하자. 안녕.
빠이빠이.
바이.
엄마 빨리 물 좀 줘.
야, 나 진짜 좀비.
이대 난 용이대 여기 조약돌.
마지막까지 놀고 있는 다니야.
난 용이야.
한번, 한번 쳐다봐 주세요.
난 용이야. 난 용.